우울한 대학 졸업식 풍경 어제 전해드렸습니다만, 졸업을 하거나 졸업을 앞둔 학생들의 발목에는 수백 혹은 수천만 원의 빚이 족쇄처럼 묶여 있습니다. 빚을 안고 사회로 나가야 하는 학생들의 우울한 현실을 정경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사모를 쓰고 기쁨을 나누지만 사실 김모 씨는 졸업을 유예한 상태입니다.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빚 때문에 늘 마음이 무겁습니다. 학자금으로 3,800만 원을 빌렸는데 학기 중에도 열심히 일해 갚았지만 아직 2,600만 원이나 남았습니다. 어렵게 취업을 한다 해도 봉급은 빚 갚는 데 쏟아부어야 할 처지입니다.
그래도 시작이 이제 마이너스부터 시작을 하니까 결혼이나 뭐 앞으로 뭐 사회 그 기반을 잡는다거나 뭐 집을 뭐 하는데도 조금씩 점점 늦춰져가는 느낌이 많이 있어서 조금.
등록금에 방값이나 식비 같은 생활비까지 오르면서 정부의 학자금 대출액은 2010년 3조 7천억 원에서 지난해 10조 7천억 원으로 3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1인당 평균 대출액은 지난해 704만 원으로 34%포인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거의 절반 이상은 다 학자금 대출을 받고 있어요. 한 달 월세 공과금을 벌려고 하면 평일이랑 주말 전부 다 일을 하지 않으면 되지 않거든요.
졸업을 하고도 취업이 안 돼 이자나 원리금을 제때 갚지 못한 연체자는 4만여 명. 6개월 이상 연체하면 신용유의자가 돼 악순환의 굴레에서 벗어나기가 더 어렵게 됩니다.
취업을 하는 학생들 5명 중에 1명 계약직이라고 하거든요. 이처럼 고용의 양과 질이 굉장히 열악한 상황 속에서 지속적으로 채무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좀.
취업난도 힘겨운데 채무 압박까지. 사회를 향해 대학의 문턱을 넘기가 점점 더 힘겨워 보입니다. SBS 정경희입니다.